안녕하세요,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초가팔리 시세이하 공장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 오백십이 평 중 공장용지 사십오 평, 도로 오십칠 평, 공장 건물 백육십육 평, 가설 건물 약 오십 평입니다. 건물 가동 오십구 평, 나동 오십구 평, 건물 다동 일 층 삼십육 평, 이 층 십이 평입니다. 공장 밀집지역으로 민원 소지 없으며 송우리 시내 제이 외곽 고모ic, 부인터 사거리 오 분. 접근성 좋은 시세이하 공장 매물입니다. 현재 보증금 삼천만 원, 월세 삼백만 원에 임대 중이며 매수 후 명도 또는 임대 가능합니다. 매매 금액은 십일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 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